여러분 안녕하세요, 평도사입니다. 오늘은 맛집탐방 세 번째 우리 정현이와 태자와 함께 부천에 있는 착한쭝식에 왔습니다. 여기가 맛있기도 맛있고 괴물 짜장이 있어가지고 도전 먹방을 한번 하러 왔는데 야무지게 한번 오늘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시죠. 네, 저희 이거 도전 안 하고 그냥 전복짜장 시킬 수 있어요?
도전이에요, 저거는. 네, 무조건.
무조건 도전.
그거는 <laughs> 그거 때문에 해놓은 거라서
네. 아, 그러면은 그냥 먹다가 만약에 실패하면은 같이 먹어도 돼요, 남은 거?
안 돼요, 안 돼요.
아, 그건 안 돼요?
예, 안 돼요.
아, 무조건.
한 사람이 무조건 소화를 시켜야 되고 안 그러면
아, 그러면 그럼 우리 각자 하나씩 시키고 사이드로 뭐 탕수육이나 이렇게 시켜서 먹자.
그래, 그게 나아.
그게 이거 가능한 거야? 탕수육?
지금 행사하니까 10,900원이요.
어, 그럼 아, 네.
예, 예. 저기 써져 있는 거. 세 가지 크림새우하고 짜장이 1,900원씩이에요.
그러면 짜장 3개랑 크림새우 하나랑 탕수육 그렇게 주세요.
그렇지, 그렇지. 그게 나아요.
네, 아, 감사합니다. 지금 엄청난 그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서 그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우리 먹대장 태자가 한번 또 시식을. 튀김이랑 고기랑 어때? 맛있어?
주먹 싫어하는데.
어?
주먹 싫어하는데. 주먹 싫어하는데.
아, <laughs> 부먹 못 참지, 이거. 어떻습니까?
맛있긴 해요.
맛있어? 오, 좋아요, 좋아. 일단 맛은 합격. 정현아, 뭐, 왜 계속 메뉴판 봐? <laughs> 아직 다 먹지도 않았는데 왜 메뉴판 봐. 역시 미래지향적인 미식가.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탕수육이 이렇게 얇은데 넓고 되게 맛있어. 잘 튀겼어. 그리고 고기가 맛있는 고기야. 아, 꽉 차있어. 비벼보겠습니다. 오.
집 앞에 있으면 맨날 왔어요.
와, 지금 극찬이 나왔습니다. 집 앞에 있으면 매일 왔다. 야, 소리가. 여러분 지금 학생부 최고의 먹대장들의 먹방을 보고 계십니다. 맛있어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전복짜장에는 그냥 맛있네.
나 깔끔하게 전반전 마쳤습니다, 지금. <laughs> 전반전 마쳤고, 정현이는 계속 메뉴판을 봐요. <laughs> 다음에 오면은 반쇼새우랑 이것도 먹을 돈가스 세트도.
이건 뭐지?
자, 탕수육 후반전. 근데 지금 배불러?
약간 배고파.
약간 배불러. 정현이는?
저는 한 10분만 있으면 또 뭐야, 뭐 무한이야, 뭐야.
역시 그 위가 무한리필.
들어가는 거 아니야?
<laughs> 계속
처음 기다리는 소화가
기다리고. 또 맛있어. 그 차이가 봐. 아, 이제 후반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불향 난다.
불맛 장난 아니야. 아, 맛집이야. 이거야, 이거. 맛있는데요? 맛은 어때?
맛은 솔직히 말해 그냥 보통 군만두랑
아, 지금 이 친구 정말 솔직한 친구예요. 거짓이 없는 친구예요. 네, 우삼겹 짬뽕 맛 어때? 아, 이 친구는 말이 없는 친구 아시죠? <laughs> 아, 이거는 진짜 나 이거 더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군만두 먹어보겠습니다.
지금 잘 안 식어요, 통통해가지고.
와, 진짜 배부르다. 와, 배부르지만 정아, 네가 가본 맛집 없어? 아, 진짜 맛있다, 이건. 레전드다.
옛날에 애들이랑 어디 이름은 생각 안 나는데 국밥이었거든요.
응. 아, 오빠?
국밥집 말고 다른 거.
저는 맥도날드.
<laughs> 최근에 동민이한테 맛집탐방 어디 가고 싶냐고 하니까 버거킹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좀 충격을 받았었는데 정현이가 오늘 <laughs> 맥도날드라고. 아, 태자 맛집, 인생 맛집. 내가 태어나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.
닭갈비? 춘천가 그 볶은 닭갈비 아니고 숯불에 구워 먹거든요.
아, 숯불에 구워 먹는 닭갈비.
막 70년 막 이렇게 된 데들 있잖아요. 들어가면
아, 밸런스 게임. 춘천 닭갈비 오늘 먹은 거. 하나, 둘, 셋.
오늘 먹은 거.
오늘 먹은 거?
음.
오늘 먹은 게 이긴다고?
아유,
정현이 국밥, 그때 먹은 국밥, 오늘 먹은 거. 하나, 둘, 셋.
저는 그때 먹은 국밥.
국밥. 아, 역시 이 친구는 거짓말을 못합니다. <laughs> 정직한 친구예요. 저는 지금까지 이제 맛집 탐방을 3회 했거든요. 등수를 매기자면 솔직히 말해서 백순대는 3등. 백순대는 너무 많이 먹어서 2등은 소고기가 아니라 이거고요.
저 소고기 고기 하나 더 올렸네.
아, 근데 오늘 거 진짜 맛있었어. 내가 먹은 중국집 중에서 1등인 것 같아. 그 정도로 맛있었어.
월말까지니까 좀 더.
아, 맞아. 진짜 5월 31일까지니까 아마 이게 올라가고 나서도 한 10일 정도? 이 영상이 올라가고 10일 정도? 진짜 꼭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면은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족들이랑 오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감히 인생에서 중식 중에 제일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.
아, 예.
광명에서 이 정도 절대 안 나오거든요.
아, 광명에선 맛볼 수 없는 맛. 인정. 아, 그거. 인정.
맛있게 먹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정현이.
저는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
네. 아, 탕수육 극찬을 하네요. 네.
바람.
너무 맛있었어요.
너무 맛있어. 그동안 먹은 중식 중에 또 top3 안에 든다?
이게 1위, 1위.
<laughs> 1위, 1위? 아, 무조건 1위. 아, 탕수육에 반해버린. 아, 너무너무 이렇게 잘 먹었고요. 오늘도 이렇게 해치웠네요. 네, 이렇게 착한쭝식 맛있게 먹어봤고요. 다음에는 또 뭘 먹어야 될지 여러분들 댓글을 남겨주세요. 이제 점점 소재가 떨어지고 있어요. 네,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난 민초만 안 시키면 돼. 새로운 시작, 연장전. 얘네는 사람이 아니야. 제발 컨셉이길 바란다.
맛있어 보인다.
얘 또 메뉴판 봐요.
맛있어.